주식회사 캔티스의 대표이사 조원우입니다. 치매 진단 장비를 중심으로 회사의 사업 분야 및 저희들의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매는 인지기능 저하가 시작되는 경도인지장애의 단계보다 15에서 20년 전부터 뇌 세포 내에 독성 단백질 아밀로이드 베타가 쌓이고 그로 인해서 신경세포가 사멸에 이르고 또 뇌의 구조가 위축되는 현상이 나오는 게 경도인지장애입니다. 그리고 그 경도인지장애 환자는 치매로 진행을 하면서 생명의 필수적인 뇌 기능이 저하되면서 사망에 이르게 되는 병입니다. 모두 다 알고 있듯이 뇌세포는 비가역적으로 사멸을 하고 이 얘기는 한번 죽은 뇌세포는 다시 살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치매 치료제는 증상이 발현되기 이전 단계에서 환자들을 조기에 진단하고 그 환자들이 병이 더 진행되지 않도록 막는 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조기 진단 장비의 사업은 최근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이 치료에서 진단으로 이전하는 패러다임 shift와 정확히 일치하는 블루오션 분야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들이 전체 치매 중에 알츠하이머 치매에 집중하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알츠하이머 치매가 전체 치매의 70%를 차지하는 대다수의 병인을 차지하고 있고, 또 하나는 다른 치매에 비해서 알츠하이머 치매는 임상 병리적 현상이 잘 분석되어 있는 질병입니다. 이 얘기는 치료와 예방이 가능하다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알츠하이머 치매의 조기 진단 장비를 하기 위해서는 정상 인지자 혹은 정상으로 보이는 환자들을 주기적으로 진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비침습적이고 저비용이고 고편의성이라는 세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합니다. 그런데 기존 진단 기술의 문제점은 뇌영상 장비 혹은 척수천자를 통해서 뇌 척수액을 추출하고 그것을 분석하는 그런 두 가지의 진단 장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둘 다 조기 진단에 필요한 세 가지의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치매 환자는 확진 후에 평균 생존 기간이 9년입니다. 그 9년 동안 가족과 사회, 가족의 고통이 가중되고 사회적 부담이 심해지는 이런 아주 고약한 질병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것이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치매 환자 수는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매를 조기에 진단해서 알츠하이머 치매를 조기에 진단해서 치매 환자로 임상 증상이 나타나는 걸 막아내는 것만이 유일한 치료 방법이고 치매를 극복하는 방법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과업을 에 대해서 저희들이 대응을 하고 있고요. 저희들이 하고 있는 건 치매 예측, 조기 진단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전기 화학적 방법을 이용해서 박테리아 그리고 세포 분석, 거기서 진화한 단백질 분석 장비까지를 개발을 했고요. 그중 단백질 분석 장비를 통해서 알츠하이머 치매를 진단하는 시스템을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그 장비를 이용해서 왼쪽에 보이는 4개의 병원과 함께 임상시험을 실시를 했습니다. 저희들은 2007년에 회사를 설립했고요. 그 사이에 센서와 신호처리 기술, 그리고 그 신호처리 기술을 구현하는 전자 시스템을 개발하는 일을 주로 진행을 했었고요. 2016년에 multichannel 임피던스 기반으로 치매 진단 시스템을 개발을 착수를 했고, 그때부터 3년 동안 아산병원 등과 3개의 병원과 함께 임상실험을 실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2018년도에는 GMP를 취득했고, 이 환경에서 생산하는 장비를 가지고 콧물과 혈액에 대한 임상시험을 실시를 했습니다. 전체 현존하는 치매 진단 기술은 크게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눌 수 있는데, 뇌영상 기반과 체액 진단 기반입니다. 뇌영상 기반은 유수의 기업들이 이미 선점하고 있는 아주 레드오션이고요. 체액 진단 기반은 벤처 기업들이 이제 속속 도전하고 있는 블루오션입니다. 저희들은 그 중에서 혈액과 콧물을 타겟팅을 하고 있고, 이 혈액보다는 콧물이 상당히 안정적인 임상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치매 환자는 첫 번째 증상은 후각장애를 일으킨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후각신경이 마비되는 거고요. 그 후각신경은 뇌 중추신경에서 피부로 하향하는 유일한 신경입니다. 그래서 그 후각신경, 피부, 후각 신경으로부터 유출되는 콧물을 분석하는 것이 뇌 척수액의 상태를 직접적으로 분석하는, 대별하는 가장 중요한 검체라고 저희들은 판단을 하고 가장 먼저 상용화를 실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희 인하대와 함께 임상시험을 실시했고요. 그 콧물에서 존재하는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이 뇌 척수액과 대단히 유사하다는 걸 분석적으로 검증을 했고 그 장비를 통해서 임상적인 유효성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의 연구 결과는 Scientific Report에 2019년 논문으로 게재를 했습니다. 저희들이 처음에 치매 진단 시스템, 치매 환자를 대상으로 진단을 했고 그 이후에 경도인지장애 환자, 그리고 더 진전해서 치매 증상이 없는 일반인을 대상으로 저희들 장비를 시험을 했는데요. 이 세 개의 어떤 환자 그룹 모두에 저희들의 장비가 진단으로서 유효하다는 것을 임상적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저희 장비는 세 가지 부분으로 나뉘어지고요. 센서 부분, 그리고 센서의 신호를 처리하고 분석하는 측정기 부분, 그리고 그걸 인터페이스하고 인공지능이 구동하는 토드 소프트웨어, 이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96개 검체를 동시에 분석하고 분석 시간은 2시간이 소요됩니다. 많은 알츠하이머 치매 연구자들은 검체 내에서 아밀로이드 베타 40과 42, 이건 아밀로이드 베타 42는 아미노산의 개수를 얘기하는데요. 42가 신경세포의 독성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40은 일반적으로 체내에서 발현되는 단백질이고요. 그래서 이 두 개의 비를 구하는 것이 알츠하이머 치매를 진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다 알고 있고, 그리고 유수한 연구자들이 기존 센서 플랫폼의 골든 스탠다드로 알려져 있는 ELISA를 이용해서 두 개의 비를 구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상용화하게 되기 굉장히 어려웠던 이유는 하나의 검체를 두 개의 플레이트로 나누고 그 두 개의 플레이트를 각각 분석을 해서 비를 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센서 특성을, 플랫폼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이걸 예로 들자면 각각 다른 두 사람이 각각 다른 두 개의 물체를 서로 무게를 느끼고 두 사람의 의견을 모아서 두 개의 비를 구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과 과정 자체의 오류를 포함하고 있고요. 이거에 반해서 전기화학 시스템의 장점은 반복 측정이 가능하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시스템을 이용해서 하나의 센서, 하나의 분석물에서 먼저 41을 구하고 40을 정량하는 그런 방법을 썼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비를 구했고요. 이 논리를 이용해서 저희들이 진단 시스템의 논리를 확정을 했습니다. 저희들의 가지고 있는 단백질 분석은 현재 두 가지 방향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한 가지 방향은 eLab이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아까 말씀드린 eLab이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치매를 진단하고 연구를 실증 완료 단계에 와 있고 상용화의 직전 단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외부 연구기관들과 협업을 통해서 여타 질병 진단의 응용을 확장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예를 들면 혈액 분석을 통한 뇌출혈을 미리 예측해서 막을 수 있는 그런 진단 기능을 지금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전체적으로 중추신경계, 퇴행성 중추신경계 질환에 포커스를 초점을 맞춰서 저희들의 연구를 진행하고 사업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저희들이 임상 실험을 통해서 2016년부터 3년 동안 세 개의 병원으로부터 검체를 수집해서 실험한 실험인데요. 여기에서는 0.74의 정확도를 보여주고 이것이 상용화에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들을 임상적으로 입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장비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기 위해서 광주 치매 코호트 연구단의 이건우 교수가 감수를 하고 맹검 시험을 통해서 장비의 성능을 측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체적인 결과는 이 전 슬라이드에 나온 임상 결과와 거의 유사하고, 여기서 굉장히 저희가 유의하는 하나의 특징은 임상 증상이 없는 환자도 정상인과 뚜렷하게 대별된다는 이 현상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인하대병원, 경희대병원과 함께 콧물 분석으로 AD Alzheimer disease 임상을 실시를 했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혈액보다 더 높은 정확도를 보여주었고, 가장 중요한 점은 반복 실험 혹은 반복적인 환자를 시간을 달리해서 채취한 검체에도 상당히 안정적인 결과를 보였다는 것이 콧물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들이 비즈니스 모델은 저희들의 장비를 씨젠이나 녹십자 같은 분석 위탁기관과 협업을 통해서 즉시 진단 시장으로 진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것이 해외로는 빅파마들과 OEM 사업 방식으로 사업을 확장시킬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데이터가 쌓이게 되면 콧물의 비침습적이라는 특성을 이용해서 일반 환자들과 개인적으로 접촉할 수 있는 그런 B2C 사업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인허가 계획은 2023년에 첫 콧물 분석 기반의 AD 치매 진단기기 품목 허가를 득하고 그로부터 1년 후에 혈액을 기반으로 하는 진단기기의 품목 허가를 얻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발생하는 대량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분석의 결과와 치매, 알츠하이머 치매가 나타나는 임상적 상태를 비교해서 가장 최적의 진단 시스템을 계속 개발해 나갈 예정입니다. 저희들 사업화는 사실 2024년부터 유효한 결과가 나올 거라고 저희들은 기대를 합니다. 그건 2023년에 품목 허가를 득하고 2024년부터 약 30억의 매출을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2025년에 100억 정도의 매출액을 바탕으로 25년에는 코스닥 기술 특례 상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6년에는 보험 등재와 신의료기술 인증을 통해서 저희들의 진단의 분야를, 진단의 시장을 대폭적으로 확대를 하고 해외 시장도 진출할 예정입니다. 저는 코스닥 상장 기업인 i3 시스템과 역시 코스닥 상장 기업인 인트로메딕의 연구소장으로 창업에 참여를 했었고 두 번의 코스닥 상장의 성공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전문 분야는 신호를 분석하고 그 알고리즘을 세우고 그 알고리즘을 수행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코딩하고 그 소프트웨어가 구동할 수 있는 전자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 그것이 저희의 장점이고, 그리고 저희 연구소장인 이상명 박사는 다양한 체외 진단기기와 바이오 센서 플랫폼을 적용하는 생화학 및 나노 바이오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진단 시스템은 두 개의 기술이 잘 융합된 결과라고 자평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협력 네트워크는 외부 연구기관, 이것들은 중추신경계 질병으로서의 저희 진단의 분야를 확장하기 위한 그런 연구 협력이고요. 그리고 임상연구를 위해서 6개 병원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하는 4개 기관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